안녕하세요. 아재복서 Iron입니다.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TV에서 방송하는 제 시합을 제가 핸드폰으로 찍었었는데 그 시합을 영상을 올려드리려다가 저작권 문제가 있어서 못 올려드리고 있었는데, 제가 한국권투협회 기구에 소속된 선수였는데 그 한국권투협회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제 시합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 시합의 링크를 게재하고 하는 거는 저작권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들어서 그 시합의 링크를 제가 댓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. 관심 있으시거나 좀 궁금하신 분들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2017년도 4월 15일 시합이었고 한국권투협회 슈퍼 밴텀급 타이틀 매치였습니다. 지금 보면 제 기량도 많이 떨어져 있고 실력도 좋지 않아요. 그리고 시합 내용도 그렇게 막 좀 좋은 내용은 아닌데 지금 제가 보기에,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할 수 있는 정말 모든 걸 다 했던 그런, 정말 최선을 다했던 그런 시합이었습니다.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따봉.